온유TV의 온유입니다. 이번엔 바로 숨바꼭질 할 겁니다.
맞아요.
이번에 할 분은 바로 찬유입니다. 찬유 딱 정해진 시간 딱 5분 안에 숨어야 됩니다. 만약 들키잖아요. 그렇다면 죽습니다. 자,
아니, 근데 실제로 죽는 건 아니에요. 농담하지 마세요.
당연하죠. <coughs> 자, 준비. 제가 다 찬유님이 술래고요. 찬유님 여기서 딱, 네, 여기 23세요.
아, 잠깐만. 카메라는 주셔야죠.
아, 그렇군요. 아, 아니, 잠깐만요. 저도 카메라 있어야 되잖아요.
알겠어요.
자, 가볼까요? 자, 찬유님 세고 오세요.
네, 안녕히요. 행운을 봐요.
네.
몇 초세요?
아이, 딱 20, 아, 30이라고요.
온유야, 아까 저기 저 파란색 티셔츠.
응? 이거야?
응.
이거?
아니, 티셔츠.
아, 이거?
고마워. 못 찾아?
그게 아니야. 나 숨어야 돼. 아, 잠깐만요. 저 여기 안녕하세요. 저 여기 숨어 있거든요. 아, 이번 영상 주제는 숨바꼭질 찬님 아까 찬님이 술래입니다.
2초 다 셌어.
조용히 해요. 해야 돼요.
어디 있지요? 기대되는데요? 여기 있나?
와우!
받았다.
죽었어요. 빠, 안녕히 계세요. 이번엔 찬유님이 이번엔 도망치.
자, 저 들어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네.
행운을 봐요.
이거 못 찾을 거예요. 이거 못 찾을 거예요. 이거 못 찾지. 이거 못 찾을 거예요. 자, 찾을 것 같아요.
어딨죠?
어딨지? 혹시 거기 찬유님 아니세요? 아니세요?
자,
죽었습니다. 자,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띠로리로링.
숨바꼭질 2탄!